먹을 생각이 신나요?
완벽한 급식.
안녕하세요 여러분. 이천이십사 학년도 경기도 평생교육학습관 번데기 학교라는 유튜브 채널을 지원하게 된 어, 투덜쌤입니다. 만나서 반갑고요. 번데기 학교는 청소년을 대상으로 한 컨텐츠들을 제공하는 채널인데요. 그래서 여러분에게 어떤 유익한 영상을 제공할까 고민을 하던 차에 우리가 많이 궁금해하는 것이 바로 다른 학교의 급식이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그래서 급식을 좀 소개하는 그런 영상을 찍어볼까 하는데요. 급식이 어떤 식단으로 구성되어 있는지, 다른 학교는 어떤 메뉴가 나오는지 궁금하지 않으세요? 그래서 우리 학교 그리고 다른 인근 학교의 급식 메뉴가 어떤 것들이 나오는지 우리가 한번 살펴보고 그 급식에 대해서 친구들은 어떤 생각을 하는지, 만족도는 어떠한지 그런 이야기를 한번 해볼까 합니다. 자, 그럼 함께 가보시죠. 메뉴 어때요? 오늘 메뉴?
아, 너무 좋죠.
아, 좋아요?
네.
짜장면 좋아해요?
네.
아, 오케이. 급식 어떻게 생각해?
너무 좋죠.
에?
대만족.
수요일 말고도?
당연하죠.
평, 평소에 잔반을 남기는 편이에요? 안 남기는 편이에요?
저는 그 많이 먹어야 돼서 안 남겨요.
그래? 오늘, 오늘 급식 메뉴 어때요?
너무 맛있어요.
뭐가 제일 맛있어요?
닭고기요.
네?
닭고기가 제일 맛있어요.
닭고기가요? 자, 우리 학교 급식 별점 오 점 만점으로 하면은 몇 점일 것 같아요?
오 점이요.
오 점?
오 점.
왜 오 점이죠?
영양소가 다 풍부해서 다 뭐라 해야 되지? 다 알맞게 맞춰져 있어요.
아, 영양소가 풍부하다.
네.
네.
약간 패스트푸드가 많이 나와요.
어, 좋아하는 메뉴 있어요?
초밥 나왔으면 좋겠어요. 초밥.
네?
초밥 나왔으면 좋겠어요.
수박이요?
초밥, 초밥.
뭐라고?
초밥이요.
초밥? 그러면 나온 것 중엔 뭐가 좋아요?
근데 랍스타 나왔을 때 맛있어요.
랍스터.
마이크요? 야, 나 지금 야, 이거 뭐야? 쌈장? 야, 왜 이런 데 있어?
뭐야 이거?
야,
아, 뭐가 이상한 거 있어. 그 사람, 어머, 그 사람.
왜 여기 다 흘려?
아니, 아니, 아니 이거 어쩔 수 없어요. 쌤에 대한 제.
자리 앉으세요.
오렌지나 달라고요? 와, 맛있겠다.
맞아. 내가 조금만 더 신경 썼으면 아이코에게 무조건 하지 마라.
야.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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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영이야.
뭐 오 점 만점으로 하면 몇 점 정도?
오 점이요.
오 점. <laughs> 좋습니다. 어, 우리 학교 급식에 장점이 있다면 어떤 게 있을까?
저희 학교 급식은 <laughs> 영양도 있고 맛도 있어요.
아, 좋고요.
학생 인원수가 적어서 한 일 분만 기다리면 금방 가서 먹을 수 있어요.
아, 금방 먹을 수 있다. 이거 엄청 큰 장점이네요. 뭐 전에 먹었던 것 중에 뭐 특별히 맛있었던 메뉴가 있다. 있을까요?
마라탕이요.
마라탕이요?
치즈 랍스터 구이.
어, 오늘 뭐 나왔어요, 급식?
치즈 치돈이요.
아, 치즈 돈가스요.
치즈 돈가스 맛있었나요?
아, 맛있죠?
엄청 맛있었어요.
치즈가 쭉 늘어나요.
우리 학교 급식의 장점이 있다면 뭐가 있을까요?
맛있어요.
아, 치즈가 쭉 늘어나요.
맛있어요? 또 치즈가 쭉 늘어나요?
아주 쭉 늘어나고
네.
어, 좋습니다.
치즈가 그냥.
어, 오늘의 급식 한 별점 오 점 만점에 한 몇 개 정도다?
오 점 정도 줄 수 있을 것 같아요.
아, 오 점. 우리 양감중학교 급식의 장점 혹시 이런 거 있을까요?
어, 저희 학교는요, 후식이 많이 나오는 걸로 알고 있고요. 또 맛이 간이 잘 돼 있다 보니까 먹다 보면 이제 너무 좋은 것 같아요. 맛있고.
아이들 인터뷰 영상 잘 보셨죠? 아이들은 대체로 급식에 대해서 긍정적인 반응을 보였습니다. 그렇다면 남는 음식들이 과연 어디로 사라지고 있는지, 아이들의 잔반은 어느 정도 나오고 있는지, 음식물 쓰레기에 대한 내용을 다음 시간에 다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다음 시간에 만나요.